지난 시간까지는 좌표 평면 위에서 움직이는 점 P가 예, 특정한 시각의 구간 동안 움직인 거리를 구하는 방법, 그와 관련된 유형들을 살펴봤고요. 대표유형 오 번에서는 그냥 함수가 주어졌을 때 그 함수의 그래프, 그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그런 유형의 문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개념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사실 이 둘은 전혀 다른 게 아니에요. 똑같습니다. 다만 똑같은 내용을 이쪽에서 볼 거냐 저쪽에서 볼 거냐 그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내용은 똑같으니까 전혀 걱정할 거 없어요. 자, 그러면 문제 볼게요. x는 영에서 x는 육까지 곡선 얘가 얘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는데, 자, 이놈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 된다고 했냐 하면 x는 equal t라고 보고 y는 equal 삼분의 일에 t의 제곱 플러스 이의 이분의 삼승 요렇게 보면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x가 equal t니까 x가 영부터 육까지 구간을 보라는 것은 결국 t가 영부터 육까지 변하는 동안 이거 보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때 곡선의 길이는 그냥 영부터 육까지 이놈의 미분하면 일이죠. 이거에 제곱해봤자 일이고요. 자, 요거 미분하면 뭐가 되냐면 dy dt라는 놈은 얼마 됩니까? 이분의 일에 t제곱 플러스 이의 이분의 일승, 여기까지가 겉미분이고요. 그 다음에 속미분을 곱해주시면 결국은 t의, 아, t 곱하기 뭐가 되는 거야? 그냥 루트의 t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걸 제곱해주면 t의 제곱에 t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고, 이놈의 루트를 t에 대해서 정적분해준 놈이 곡선의 길이가 된다라고 보시면 된다고 그랬죠. 됐죠? 근데 요 안에 거 정리하면 t의 네 제곱 플러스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일의 루트가 되는 거고요. 이놈은 결국 t제곱 플러스 일 전체의 제곱의 루트가 되는데 t가 영부터 육이니까 t제곱 플러스 일은 항상 영보다 커서 이놈은 절대값이 아니라 그냥 t제곱 플러스 일로 나오면 됩니다. 됐지? 그러면 이 내용을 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뭐 하는 거야? equal 영부터 육까지 t제곱 플러스 일을 t에 대해서 정적분해라. 그죠? 그러면 뭐는 삼분의 일의 t의 세제곱 플러스 t라는 놈을 영부터 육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봤자입니다. 이놈은 삼분의 자 육의 세제곱을 구하셔야 돼요. 근데 육의 세제곱이 얼마입니까? 삼십육 곱하기 육이니까 육, 육에 삼십육, 육, 삼, 십팔. 그래서 이백십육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야? 아이고, 이백십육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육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면 요 놈은 삼분의 십팔이니까 그냥 이백십육 더하기 얼마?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아니 뭐 이렇게 쓸 필요도 없네요. 바보 같은 짓을 했네요. 그냥 플러스 육이라고 두면 요놈은 칠십이 더하기 육이니까 얼마? 칠십팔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를 접근해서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여러분들이 그 여태까지 움직이는 점에 대한 그 점이 움직인 거리, 그걸 구할 때 항상 매개 변수 t를 이용해서 함수가 표현됐기 때문에 이렇게 했지만 사실 그냥 이 상태에서 일 플러스 y prime의 제곱으로 문제를 풀어주셔도 됩니다. 다 알고 계시죠? 오케이, 넘어갑니다. 그러면 요놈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이계도 함수를 갖고 에프 영은 영이고 에프 일은 루트 삼을 만족시키는 모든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요놈의 최소값을 구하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 주어진 식의 형태를 봤더니 이놈이 나타내는 게 y는 에프엑스로 주어지는 함수에서 x가 영부터 일까지 변하는 동안 이 함수가, 아, 함수의 그래프가 그리는 곡선의 길이를 구하는 식과 똑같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아, 그냥 곡선의 길이를 구하면 되겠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라는 게 왜 주어졌는지 조금 의아하긴 한데요. 이계도 함수를 갖는다는 얘기는 원함수가 연속이고 미분 가능하며, 그죠? 그 다음에 도함수 역시 연속이고 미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은 그냥 아, 이게 그 원함수가 연속이다, 그리고 미분 가능하다를 보여주는 거고요. 도함수 역시 미분 가능하고 연속이다라는 건 이 정적분이 가능하다, 뭐 이런, 이런 걸 보여주는 조건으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조건이 왜 나왔는지를 정확히 알려면 사실은 대학교 과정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요게 뭐니까 곡선의 길이를 구하라는 놈이니까, 그죠? 영부, 에프의 영이 영이면 그래프를 그냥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에프의 영이 영이란 얘기는 원점을 지난다는 얘기고, 에프의 일이 루트 삼이란 얘기는 일일 때 루트 삼을 지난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요 두 점을 지나가는 곡선 중에서 미분 가능하면서 연속, 그러니까 연속이면서 미분 가능한 놈 중에 가장 요 두 개를 짧게 연결할 수 있는 놈이 누구냐라는 거 보시면 돼요. 당연히 가장 짧게 연결하는 건 곡선이 아니라 그냥 직선으로 쭉 연결하는 거겠죠. 그지? 그래서 이놈이 뭐가 되냐면, 그러면 함수는 y는 루트 삼 엑스가 되는 거고요. 당연히 도함수는 루트 삼이고 당연히 이계 도함수는 영 됩니다. 됐지? 그러면 조건 다 만족하는 거니까 아, 이놈의 최소값은 결국 요 선분의 길이, 요 선분의 길이가 얼만데? 이구나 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좌표 평면 위의 곡선 얘에 대해서 x는 영부터 십이까지 곡선의 길이를 L이라고 할 때 세 배 L의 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뭐 영부터 십이까지 루트 누굽니까? 일 플러스, 자, 이놈은 y는 삼분의 일의 x의 이분의 삼승과 똑같고요. 따라서 dy dx를 구해주시면 여러분 뭐 됩니까? x의 이분의 일승 요렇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아, 이분의 일이 나와야 되나? 큰일 날 뻔했다. 예, 이분의 일의 x의 이분의 일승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놈을 제곱하는 거니까 결국은 사분의 일의 x 요렇게, 예, 요렇게 봐주시면 되겠네요. 요 적분을 쉽게 하기 위해서 사분의 일로 묶은 다음에 사분의 일을 바깥으로 빼내면요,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영부터 십이까지 이놈은 루트에 x 플러스 사 요렇게 정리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놈이 결국은 뭐냐면 x 플러스 사의 이분의 일승이거든요. 그치? 그럼 적분해 봤자지 뭐. 이거 적분하면 그대로 가면 됩니다. 이놈은 x 플러스 사의 이분의 삼의 역수인 삼분의 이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x 플러스 사의 이분의 삼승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영부터 십이가 있고 앞에 이분의 일이 붙습니다. 자, 그럼 십이를 넣으면 여기는 십육이 되는 거니까 십육의 이분의 일승은 사고요. 사의 삼승은 육십사입니다. 그래서 삼분의 이 곱하기 육십사, 영 넣으면 그냥 사가 되는 거고요. 사의 이분의 일승은 이죠. 이의 삼승은 팔이니까 빼기 삼분의 이 곱하기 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거 맨 앞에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놈은 삼분의 그냥 육십사 빼기 팔이 되는 거고요. 육십사에서 팔 빼면 오십육 이렇게 정리가 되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이놈이 바로 L인데 세 배 L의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당연히 세 배 L은 여기다 세 배 하는 거니까 오십육 해서 정답은 오십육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됐지? 어렵지 않습니다.